<laughs> 자, 이렇게.
<laughs> Pizza.
야, 딥자.
Pizza.
야, 진짜. <laughs> 이 two shot으로 가니까 진짜 내 얼굴에 4분의 1밖에 안 돼 보여요. 응? 아유, 미치겠습니다. <laughs> 이 걸어가는 것도 곤욕이네. 응? 걸어가는 것도 참 힘들어. <laughs> 가만히 있지를 않아. 응? 아유, 가방을 잡아 끌어라. <laughs> 응? 야, 또 뭐하냐? <laughs> 야, 나 처음 해보는 two shot이야. 응? 아유, 야, 걸어가는데 몸 좀 부비지 말고.
Hai con thằng làng con đua nhau cắn nhau chút vui, cả thằng lòng cũng thiêu trên.
<laughs> 너무 비비는 거. 얘 또 뭔 말하는 거야? 깨나이라, 너희 띵비에? 중국 띵비에? <laughs> 얘가 말하면은 뭐 중국말 같기도 하고, 이거 뭐 왔다 갔다 하네요. 어? 5분이 한 50분처럼 느껴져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Vào, ở đây mập quá.
뚱뚱하지. 당연히 뚱뚱하지. <laughs> 어? 어? 어다이?
Em ăn cơm nhiều nhiều.
밥 많이 먹었으니까 당연하지.
Em ăn cơm nhiều nhiều ở đây mập quá.
맙. 감사, 감사. 영마 예층, 영마 예층.
Không sao hả?
아유. 형님 왔어요. 화제의 주인공, 옆차를 모시고 왔어요. 옆차, 뒷차. <laughs> 아니요, 여기서 앉으면 돼. 여기 뒤에, 여기 좋네. 여기 좋네. 엠, 어디, 엠, 어디? 어디, 어디? 엠, 어디? 아, 형, 젠틀한데, 형.
여자하고 남자하고
아, 젠틀. 아, 형, 여기 앞에, 옆에 앉으세요. 앞에 앉아요, 형. 여기 앉아요, 형.
불안한데?
아, 이거 인터뷰도 따고, 겸사겸사니까. <laughs> 아, 형 잘하잖아요. 아메리카노. 형 집이 아메리카노 맛집이에요, 맛집. 응? 카페 아메리카노, 짝짠 넌. 아메리카노. 어? 갑작스런 방문에 당황하는 부산 형님. 그래도 손님이라고 이거 잘해줘야 된다고 굳이 아메리카노를 이렇게 만나게, 응? 준비해 주시고 복 받으실 거예요. 응?
복은 안 줘도 되니?
와, 이거 뭐 이상한 커피네. 나 이때 이런 거 안 줬는데.
콘삭이야 이거.
콘삭이 뭐예요?
이거잖아.
귀한 거 아니에요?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안 비싼 거예요? 어. 비싸다. 근데 다람쥐똥 그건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림만 다람쥐똥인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속는 게 이거잖아.
아, 형, 그래도 형 거짓말 안 해.
이게,
형 조작 방송 안 해. <laughs> 나 같으면 다람쥐똥이라고 하면 우겨봤다. <laughs> 응?
어? 다람쥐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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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 필요 없어, 형. 좀 다.
이게 있어, 이게.
우와, 이게 다람쥐똥 그거요?
어.
아, 근데 모양이 좀 그렇다. 안 먹을래.
아니, 이거는 일부러 동생이 이렇게 모양, 저거, 똥 가지고 온 거고, 여기 다 있어.
<laughs> 응? 어허. 아, 하긴 형 커피 매니아니까.
드리퍼가 없어서 그렇지.
응. 베트남에서 나 유일하게 돌체 구스토를 항상 내려먹는 분은 나 이분 말고 못 봤어요. 응?
돌체 지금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요? 어, 여기 있네. 항상 요걸로. 솔직히 어떤 카페 가서 먹는 것보다 나 형님 집에서 먹는 아메리카노가 제일 맛있었어. 결론적으로 돌체 구스토가 맛있다는 건가요, 형? 그러면? <laughs> 아, 그래도 드립 커피를 내려주시는. 응?
원래는 제대로 했는데.
응.
귀찮아.
아, 차마 옆 차랑 밥 먹었는데 다음에 뭘 해야지 고민하다가 아, 뭐가 나을까, 뭐가 나을까. 차라리 형 보면 <laughs> 뭔가 정신적인 안정을 찾을 것 같아서 그래, 정신 없었거든요, 밥 먹으면서도.
왜?
응? 아, 모르겠어요. 뭐 김치 맛있다고 했는데 뭐 이건 뭐 하네, 이건 뭐 하네. 그리고 계속 사람들이 자기를 쳐다보네. 벌써 공주병이 생겨버렸어. <laughs> 뭐 택시를 타고 왔는데 운전기사가 자기를 꼬시려고 하네. 아, 나 그 얘기를 다 들으면서 어 그래? 어 그렇지, 그렇지. 네가 이쁘니까. 아, 맞춰주기 힘드네요. 응?
원래 다 그렇다.
아,
여자 만나는 게 절대 쉬운 게 없다.
정말 쉬운 건 없. 나 진짜 얘 정말 특이해. 베트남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얘.
우리 직원들도 저런 애나 보다.
얘 진짜 아니 왜 생각하는 것도 그래요. 남들이 자기 사주는 게 너무 싫대요. 그게 싫대.
왜?
그래요. 가지고 베트남에 있는 여자들이 외국인 남자 막 좋아하는 이유가 뭐 갖고 싶다고 하면 다 사주니까 외국인 좋아하는데 자기는 그게 싫대요.
그렇지.
가지고 사람들 그동안 안 만난 거래요. 남자들 만날 때마다 자기한테 돈 쓰려고 하는 남자는 다 쳐낸 거야. 난 돈이 없었잖아. <laughs> 그래서 난 먹힌 거야. <laughs> 알고 보니까 내가 뭐 그런 좀 슬픈 현실인데 <laughs> 나만 유일하게 자기가 뭐 가질래 이런 말들을 안 해가지고 이게 좋았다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이게 특이하더라고요.
다행이다.
그리고 아까 나 살짝 밥 먹다 감동 먹었어.
왜?
갑자기 또 3월 14일을 말을 하는 거야. 아, 이것도 뭘 받아 먹으려고 솔직히 나 이 생각도 잠깐 했었거든요.
아니, 3월 14일은 여자가 남자 아니냐?
나도 몰랐어. 근데 결론은 뭐였냐면은 갑자기 어떤 사진을 보여주면서 그동안 내 가방이 되게 허름하잖아요. 오래됐잖아. 내 가방을 구매했다고 이거 딱 보여주는 거야. 아, 감동적인 거야.
오,
응? 더구나 그보다도 내 가방이 허름한데 하고 다니는 게 좀 보기 뭐 안쓰러웠나 봐. <laughs> 나 비굴한 게 매력인가, 형? 근데 되게 감동적이더라고.
저 뜨거운 거 안 마실 거 아니야?
아니에요.
하나는 뜨거운 거, 하나는 차가운 걸로 가져가면 되겠다.
얼음은 엄청 많습니다.
아, 얼음 부자. 얼음 부자.
내가 워낙 커피를 좋아하니까
응? 아,
조금 짭짤할 거야.
아니, 짭짤한 괜찮아요. 응. 안짜이라 부산형, 부산형, 부산형.
부산.
어, 부, 야, đúng rồi, đúng rồi,
À, à, Busan hơn.
지금 집은 울산인데.
<laughs> 아니, 그냥, 그 모르겠네. Em nói là anh trai là 부산형.
Busan hả?
아, 부산 오빠 không sao, 부산 오빠.
오빠.
부산 오빠.
아마 오빠는 아닐걸, 너무 될걸.
응.
아빠 될걸.
아니, 아빠는 되겠죠. 그래도 뭐, 형 원하는 대로요. 부산 아저씨 괜찮아요. 부산 아저씨 không sao.
부산 오빠.
Đúng rồi, 부산 오빠.
No 부산 오빠.
어. <laughs> 아, hiểu rồi nha. Nhưng mà, anh,
부산, 부산 không được 오빠.
어.
Anh ơi, no rồi.
Em hiểu rồi 부산? Em hiểu rồi 부산?
Hiểu.
Hiểu? 야, 부산 나까이지. 부산 나까이지. 야, 부산 나까이지.
Name.
야, 내, 야, 어디에 내 있냐? 부산 나? 야, 서울, 서울, em hiểu rồi 서울. 한국 서울, 한국 서울, 한국 부산.
Hàn Quốc. À,
아, anh là, ở nhà là 부산. 부산.
아니, 그냥 울산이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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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sao, 부산 오빠. 부산 오빠. 부산 오빠.
부산 오빠.
em tên là gì?
<laughs> 어.
Tên là Diệp Trà.
엽? 엽자?
옆차, 옆차. 옆,
그건 우리가 부르는 거지.
Diệp Trà.
디.
엽자?
<laughs> 형도 옆차라고 부르네.
그래도 안 되네, 발음 자체가.
어? 그럼요. 그럼 실제로 보니까 정상인이죠.
아니, 화면하고 다른데?
달라요? 뭐가 달라요?
화면이 더 안 나왔네.
그죠? 실제가 얼굴 더 조그마고 이뻐요. Anh nói là em là đẹp. 유튜브 là không đẹp, nhưng mà bây giờ là đẹp.
<laughs> Cảm ơn.
오.
YouTube không đẹp.
저 đúng rồi. 응?
À, YouTube không đẹp.
Em là cái này 버리. <laughs> Cái này 버리.
À, nhưng mà em <laughs>
예,
아, 눈이 나쁘다고?
<laughs> 예, 눈이 나쁘다고요.
베트남도 요즘에는 눈 나쁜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예. 예. 아, 그래도 좀 밥 먹고 나서 마땅히 떠오르는 게 없었어. 떠오르는 게 <laughs> 딱 두 사람인데 바람돌이 형하고 딱 형이 떠오르는데 형이 일단 가까워.
à,
예.
à, anh trai nói là YouTube no good.
예?
Chắc chắn YouTube không đẹp.
아, 아, 짝짱 짝짱 유튜버라 됐냐?
Anh qua YouTube xấu quá. Ô, YouTube không đẹp.
네, 짝짱 됨.
<laughs>
형, 유튜버도 나쁘지 않지 않아?
Tại sao ở đây đẹp, YouTube không đẹp?
야, 야, 야.
À,
야, 어디서 또 앙탈질이야. <laughs> 지금 형이 타고 내가, 네? 형, 아림도 꽉 깨문 거 봤어, 나 방금. <laughs> 나 이걸 계속 나 견딘다고.
아, 나도 이 소리를 듣고 있었어.
응?
너 절대로.
응?
그래도 있으면 정말 재미는 있어요. 예. <laughs> 야, 입 내밀지 마, 입 내밀지 마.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응?
아유, 우리 직원들하고 뭐 이렇게 장난치고 놀아도 그렇게는 안 노니까.
응. 응. 어떻게 놀길래?
나 우리 애들 괴롭혀.
아, 형은 일방적으로 괴롭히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우리 직원들 보면은 이렇게 뭐 일하는 게 좀 험한 일도 있고 그렇잖아.
예. 예.
근데 애들이 보면 이렇게 어깨를 마사지 해주면은 남자들 정말 못 견디해.
응. 응?
못 견뎌.
아, 그래요?
어.
왜 그러지?
이게 보면 어깨 만지면 진짜 애들이 막 이게 뭉쳐 있거든.
응. 아.
그래갖고 잡아가지고 무조건 내가 강제로 한 5분 정도 하면은 시원하다 하는 것들을 처음에 딱 하면 그 지그들 느낌이 이상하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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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너 마사지 안 받냐 그러니까는 안 받는데.
아. 음.
아니 베트남 로컬도 마사지 많잖아.
응.
야 연적에도 마사지 있잖아. 그러니까는 비싸서 안 받는 거야.
어. 아, 나 이런 말 뭐하는데 형 말하면서 이 커피를 먹는데 커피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맛있다니까.
이거 정말 틀리네?
나는 맛없는 건 안 마셔.
깨나에 짝짝 넌.
Hả?
넌. 이게 뭔 맛이지? 이거 일반 커피 아니 커피 아니고
아라비카스 그래 그거는.
아니
그거 그 타준 그거는 그 아라비카.
약간 막 헤즐넛 향도 나고.
<coughs>
아, 블루 마운틴 맛이다. 블루 마운틴. 블루 마운틴.
아니지, 블루마운틴은 아니지.
나 블루 마운틴하고 헤즐넛 섞어놓은 맛?
헤즐너스 맛은 약간 나는데 블루마운틴은 아니지.
응.
자체가 이게 지금 아라비카인데.
그런데 그런 맛이 좀 그러니까 특이하네 이거. 맛있네. 이거 좋은 커피 많이 먹는 것 같아. 지금 옆차는 자기가 갑자기 얘는 자기가 주인공이 돼야 돼. <laughs> 물어봐주면 너무 좋아해. 뭔가 물어봐줘야 돼. 응?
아니 근데 내가 뭘 물어볼 게 뭐 아는 게 없으니까 물어볼 게 없어.
응? 응? 아니야, 형이 옆에 있는 것만으로 나 형제 나 든든해. 나 혼자 있으면은 간간히 감당이 안 될 때가 있거든. 응? <laughs> 지금 굉장히 안정적인 two shot이야 형. 아, 이거 좋다. 이거 아주 좋다.
아니 근데 이렇게 쉬는 시간에 이렇게 찾아오면 돼.
응. 예? 아이, 그래도 <laughs> 지금 이 시간에 갈 데도 없고, 응?
너무한 거 아니야?
밥 먹고 났는데, 응? 아, 그래도 얘 딱 30분 늦었어, 형. 딱 30분 늦었어.
니 방금 그 갈 데 없는데 왔다는 그 말에 지금 새알 걸렸다.
예? 예. <laughs> 얼마 갈 때 <laughs> 형도 다른 구독자들하고 똑같은 거야? 어?
야, 내가 무슨 심심풀이 오징어 짱통이냐?
아, 그게 아니지, 형. 어? 아, 근데 지금 이건 아닌 것 같아. 얘 지금 멀리 왔고, 아, 더 무서운 게 뭐냐면은 오늘 얘 차를 타고 왔어. 얘 원래 얘가 차를 안 타거든.
오토바이도
오토바이도 있는데 오토바이도 안 타고 왔어. 그랬다는 것은 <laughs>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 이 다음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까?
못 세려고 궁금할 텐데.
네, 지금 나르지?
다 알겠다.
<laughs> 형 냉정하게 말해볼게. 형, 이 상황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개가 있어. 이 두 개 말 안 해도 알겠죠, 형? 자, 이쪽으로 갈 것인가, 어둠의 세계로 가실 것인가, 여기서 매몰차게 얘를 돌려보낼 것인가. 응?
잘 생각해. 너의 목숨이 달렸을 거야.
목숨. 아니, 옷도 아까 멀리서 내렸는데 옷이 무슨 착시 현상이 일어났어.
왜?
살색으로 <laughs> 보여가지고 얘 옷에다 무슨 망사를 입고 왔나 그랬는데 멀리서 봤더니 살색으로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다니까. 응? 댑. <laughs> 할 말 없을 때는 이 말 해주면 제일 좋아해. 댑, 예퉁. <laughs> 나이 처세술이야, 처세술.
큰 건 아닌데, 솔직히 말해서 큰 건 아닌데 실제로 보니까 아니, 개생긴.
응? 응? 응. 이 말을 내가 그때 번역해줄게. <laughs> 야, 댑 진짜야. 안 노이라. <laughs> 안 노이라. 엠나 예퉁. 짝짝 예퉁. <laughs> 아, 형, 나도 가슴 속에서 간간히 그런 말을 하고 싶을 때가 있었는데 못한다고.
왜?
어? 아, 나도 느낀 대로 말하는 거거든. 어쩔 때는 정말 어쩔 때 나도 귀여워.
내 상황하고 네 상황은 다르잖아.
응. 그런가? 근데 얘 조명이 이렇게 받으니까 진짜 화면 못생기게 나온다.
Con.
아, 형 살에 걸린 거 이해해요. 나 얘랑 있으면 계속 살에 걸려. <laughs> 그래가지고 갑자기 나도 호흡이 멈출 때가 많이 있어요. 오, 얘 또 뭐해? 위에 뭐가 있길래?
<laughs> 나도 모르겠다.
아니, 계속 보자면 얘랑 같이 밥을 먹잖아요? 어디를 계속 봐. 밥 먹으면서 계속 미어캣처럼 고개를 빡 딱 세우고 먹으면서 계속 어디를 쳐다봐. 근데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어. <laughs> 그러니까 더 무서울 때가 많아. 그럴 수도 있다니까요. 뭔가 기운이 있어. 응?
Ừ.
<laughs> 아니.
아니, 커피를 안 마시네.
응? 엠컴 뜯잖아요?
그럼 차라리 술차를 사줬고.
Em ăn no mà.
아, 너가 배가 불러서, 배가 불러서.
Em ăn canh kim chi nhiều nhiều.
아, 김치 뉴뉴. 김치 겁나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응.
Nó uống ngồi không được luôn á.
베트남 사람들도 이게 그 김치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게
응.
Em nó ăn
상당하다니까 이게.
응.
<laughs> không được. Ở đây uống nữa.
응. 아, 깜짝. 응? 근데 얘 신김치를 좋아하더라고. 그 겉절이는 잘 안 먹고 신김치만 먹어.
Em không thích mập mập đó.
이게 왜 한국 사람들도 신김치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
응. 응. 응.
Canh kim chi.
갓 담은 그 새김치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
응. 응.
베트남 애들도 이제 어느 순간부터 특히 우리 직원들 그게 많아.
응. 아, 그래요?
식당 가면은 이렇게 내가 회식한다고 같이 갔을 때 이렇게 데리고 가잖아.
응.
한 식당에 데리고 가면은 얘들 김치 리필이 장난 아니야.
네? 아, 그래도 그 정도?
어.
아, 네.
오죽하면은 그 코로나 터져가지고 그때 한참 힘들었을 때 작년 이맘때쯤에.
예?
그래서 그때 4월달 5월달에 힘들었잖아요. 진짜 전부 다.
예.
그때 직원들이 전부 다 한다는 소리가 내보고 야 김치 공장 하라더라고요.
김치 공장?
어 이게 김치가 유통되는 게 한정돼 있어 이게 보니까는.
하긴. 음,
내보고 자꾸 그래. 왜 그러니까 우리도 자기들도 사 먹고 싶은데 살아갈라 그러면 멀대.
음, 음.
그래갖고 잘 못 사 먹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
아, 아, 이렇게 앞에서 보니까 형의 얼굴과 얘의 얼굴이 정말 상반되어 있어.
왜?
얘는 정말 어쩔 때는 그냥 무표정으로 하루 종일 있어. 무표정으로 있어. 하긴 못 알아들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그죠?
지금 우리끼리만 대하잖아.
아. <laughs> 아유, 또 흐트러져. 저 자세가 어쩔 거야, 저거 진짜. 아, 저 음란, 저 태양 새끼 진짜 저. 아니, 나 식당에서 밥 먹는데도 계속 막 몸을 비비 꼬니까 민망해가지고. <laughs> 식당 종업원이 왔는데 김치 달라고 하는데 팔을 이렇게 휙 들더니만 몸 막고 김치 달라고 <laughs> 막 이러고. 아, 미치겠어.
웃으면 안 되는데.
에? 에?
내가 웃으면 안 되는데.
그 형 옆에 얘 있으면 형 단명하겠다. <laughs> 저는 얘 옆에 있으면 예, 빨려요.
쪽쪽 빨리겠다.
어? 욕, 에, 욕 보셨어요.
자, 이거 너무 안 좋네.
<laughs> 야, 옆차야, 옆차야. 부산 오빠 행감라이. 부산 오빠 행감라이. <laughs> 갑자기 형 종교가 생겼어?
Bây giờ đi về nhà.
야, 베이자 디베냐?
난 오늘부터 종교가 생겼어.
응. <laughs>
쌍다.
형 고마워요. 늦게 왔는데 형 내일 회사 가야 되잖아요. 예, 일찍 주무시고요.
다시 또 연락하지.
예, 다음에 볼게요. 옆차 행감라이.
Hẹn gặp lại ba. Bye bye.
생각나.
<laughs> 뭐 해봐? 응?
Tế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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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ến đến rồi, Tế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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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ến rồi, Tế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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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ến rồi, Tết đến trong tim mọi người.
<laughs> 네, 진짜 이 영상 안 찍으려고 했는데 둘이서 걸어가는데 계속 노래를 불러.
Tết phố xá đang vui, đàn em thơ theo sắc xuân tươi, đàn em thơ ai mới tung tăng vui pháo hoa.
막 카메라 드니까 안, 부끄럽다고 되면 카메라 들자마자 <laughs> 논스톱으로 나와. <laughs> 야, 미치겠다 나 진짜. 이거 사람 불러야 돼. 진짜 옆차 얘 약으로 못 고칠 것 같은데. 응?
Đâu ai dám khó không cần chia đôi, nhưng người cùng đôi cả để cái trang
끊이지 않는 그녀의 노래. 듣다 보니까 중독되네요. 응? 이렇게 옆에서 얘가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걸으면은 거의 한 1시간도 걸을 수 있겠는데?
đời là bao khi muốn thương nhau, khi tan tất cả con tim, hãy dành cho nhau bao nhiêu niềm vui đang có.
재밌는데? 멜로디가 우리 할머니가 부르던 <laughs> 노래랑 멜로디 비슷한데? <laughs> 잘한다, 잘한다.
<laughs>
<laughs>
Không.